안녕하십니까. 국어능력인증시험 정원상입니다. 저와 함께 이제 30강을 목표로 지금까지 왔는데요. 완강을 위한 이제 마지막 수업 일정이 되겠습니다. 잘 왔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지난 26강까지, 27강까지 이제 수업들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었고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공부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수업은 더 중요한, 또한 중요한 쓰기 영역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6개의 평가 영역 가운데에서 주관식 문제가 또 가장 많은, 주관식은 4점짜리로 차등 배점이 되지만 4점이나 되는 아주 많은, 오늘 우리가 객관식 10문항 그리고 주관식 5문항인데요. 점수로 보더라도 2점짜리에 20점, 그리고 4점짜리에 5문제이기 때문에 또 20점, 이렇게 해서 200점 만점 중에 40점을 차지하는 상당히 중요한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실제로 학생들께서도 역시 쓰는 것, 100자, 200자, 300자 이 정도 이렇게 써야 하는 주관식 문제에 대한 부담감을 상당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오늘 저랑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꿈은 꾸는 자의 것이다. 이런 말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이제 우리 마음속에 어떤 열정이라는 거, 의지라는 거, 신념이라는 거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많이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제 열정이라는 것은 누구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열정 더하기 무엇이냐는 거죠. 그래서 그 열정이라는 것은 지속적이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강조하고요. 또한 열정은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변하지 않아야 할 뿐더러 변하지 않는 그 무엇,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해보고자 하는 의지나 신념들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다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꿈이 꼭 실현되기를 바라고, 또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또 열심히 해봅시다. 자, 우선 칠판에 간단하게 써놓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행하게 될 쓰기 영역, 객관식 10문항, 그리고 주관식 5문항을 위한 이제 과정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평가하는 영역들, 그리고 평가 내용들을 보게 되면 문장 생성 능력, 그리고 단락 전개 능력 등 실질적인 글쓰기 능력 중심으로 평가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 국어 시험들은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영역 중에서는 쓰기 영역들의 교육이 이제 학교 교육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죠. 서술형이라는 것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국가시험에서 예를 들어 수학능력 시험 이런 데서나 아니면 공무원 시험 이런 데서는 주관식 문제가 출제되지 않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쓰기 능력이 좀 취약한 게 사실입니다. 논술 같은 뭐 한 33개 대학들이 실시하고 있는 논술 시험에서는 있지만 그러나 절대 다수의 수험생들, 학생들 모두를 위한 평가 영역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제 국가 능력 인증시험, 우리 국어 능력 인증시험에서는 정말 글쓰기 능력들을 또 평가하는 시험들이 추가되어 있어서 종합적인 어떤 그 사고를 검증하고 테스트하는 시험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용적이고 창의적인 글쓰기 유형 중심으로 문제가 출제되고 있었고요. 전반적으로는 이제 뭐 주제를 설정하고 자료의 수집과 정리, 구성, 전개 이런 이제 문제의 유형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실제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수능에서도 수능 언어 영역 50문항 가운데에서도 쓰기 영역이 있죠. 흔히 이제 6번부터 12번이라고 평가하는 7문항 정도가 쓰기 영역에 출제되고 있는데요. 우리 국어능력인증시험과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자료를 보고 취합해야 되고 자료에 조건을 주고 조건대로 찾아나가는 것이 있고 또는 뭐 내용 가운데 비약이 없는지 개요 작성이나 또는 구성이나 조건 부과형이나 보기를 통해서 답을 도출하는 거나 이런 유형들은 거의 흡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쓰기에 주관식 문제가 추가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수능에 비해서는 조금은 단편적일 수 있다는 것이 역시 이 시험을 준비하는 여러 수험생들, 대상이 많고 연령이 많기 때문에 공부하는 중고생 학생들부터 또는 대학생들 또는 취업을 위한 또는 승진을 위한 여러 가지 시험을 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공평하게 형평성 있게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시험 방식이 되니까요. 크게 부담을 갖지 마시고 열심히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교재 608쪽, 607쪽에 나와 있는 교재 이제 이런 식의 이론 정리로 먼저 나와 있는데요. 간단한 이론 정리와 함께 문제풀이, 그리고 역시 주관식에 대한 실전 연습까지 오늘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우선 첫 번째는 좋은 글의 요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608쪽부터 한번 간단하게 해볼까요? 역시 다소 원론적이고 일반적인 이론이기는 하지만 먼저 짚고 가는 것이 필요하니까요. 자, 좋은 글의 요건이라고 하면 내용이 충실해야 할 것이고 또한 독창적이어야 할 것이며 또 성실성, 진실성이 담겨 있어야 하고 명료한 글이어야 하고요. 또는 표현의 경제성, 그러니까 불필요한 내용들이 뭐 많았을 때를 비경제적이라고 하고요. 뭐 중의적이라든지 모호하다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비경제적인데 경제성, 아주 간결하고 명료하고 꼭 필요한 내용만 들어있는 게 좋겠죠. 논지의 일관성, 하나의 주제여야 된다는 것. 우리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통일성에 어긋난 것은, 주제에 맞지 않는 것은 이런 이야기 했었죠. 그래서 논지의 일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 또 구성이 치밀해야 되겠죠. 역시 처음, 중간, 끝. 그래서 처음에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될지 구성 일반 원리들도 우리가 다시 한번 개요 작성의 틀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겁니다. 이런 좋은 글의 요건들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그런 맥락에서 보통 이제 글의 일반적인 모양이라는 게 있죠. 글의 어떤 일반적인 구성을 예로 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가죠. 첫 번째는 보통은 이제 현황 같은 게 많이 나오죠. 현황이나 실태 같은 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통 글을 꼭 이렇게 쓰라고 강조했었는데요. 요즘 뭐 이런 식으로, 최근 이렇게, 얼마 전 이렇게. 그래서 이제 논술이라는 것, 실제 글 쓰는 시험도 일종의 트렌드가 있는데, 유행이 있었는데, 90년대만 하더라도, 초반만 하더라도 대부분 글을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얼마 전, 이렇게 약간 시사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학생들이 맨날 신문 보고 있었고요. 어제 뉴스를 보고 있었고요. 뭐 최근에 나온 일이 뭔지에 대해서 스크랩을 하고 있었던 논술 신문 이런 것도 이제 서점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논술이나 최근 글들이 한때 시사 논술에서 고전 논술로 갔다가 최근에서는 뭐 그냥 정말 아주 단순하게 글을 쓰게 되는 아주 단편적인 그리고 뭐 조건에 따라서 바로 글을 쓰게 되는 거라서 시사와는 크게 관계가 없어졌어요. 그래도 어쨌든 보통의 글이라는 것은 최근 들어서 뭐 이런 일들이 이제 시작을 하는 현황이 많이 나오게 되고요. 자, 두 번째는 현황 다음에는 주로 이 현황들이 문제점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심각하다, 문제가 대두되었다, 어떤 문제가 나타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또한 이제 그 문제점에는 대부분 원인이라는 게 있죠. 문제가 발생하게 된 원인. 자, 다시 최근 청소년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청소년 문제가 발생한 원인 이런 게 나와야 되겠죠. 자, 원인에 따라서 당연히 해결 방안이, 해결책이, 대안이 제시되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보통 원인과 해결 방안이 맞물린다는 거죠. 즉 원인이 뭐 개인적 원인, 예를 들어서 개인적인데 원인이 있거나 또는 사회적인데 원인이 있거나 라고 범주화했다면 해결 방안 역시 A- 개인적 측면의 해결 방안과 사회적 측면의 해결 방안이 나와야만 서로 짝을 이루게 된다는 거죠. 다시 그래 일반적인 어떤 구성들의 형태를 보게 되면 향후 앞으로 수업을 하게 될 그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실제 시험에서는 이런 원인과 해결 방안이 잘 맞물리는지 이런 걸 묻고 있거든요. 아까 이야기했던 논리 전개의 일관성이라는 게 있어야 되겠죠. 주제 자체를 어떻게 도출하는, 주제는 대부분 해결 방안 쪽이니까 이 마지막 쪽에서. 그래서 보통 서론에서, 그리고 본론 쪽에서, 본론의 끝에 쪽에서, 그리고 본론과 결론을 아우르듯이 어떤 글은 해결 방안이 결론에 나오는 글들도 있고요. 어떤 글은 본론 끝에 나오고 결론을 그냥 마무리하는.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 쪽에서는 어떤 마무리, 뭐 요약, 정리, 뭐 이렇게 이제 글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정리하고 반복하듯이 이 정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일반적인 구성이나 흐름을 보시면서 앞으로 좋은 글의 요건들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내용이 충실해야 된다고 했어요. 또한 독창적이어야죠. 지극히 교과서적인 내용들, 상투적인 내용들로 국한해서는 안 되니까. 또한 글쓴이의 실제 진실한 내용들이 진실성이 담겨 있어야 되고요. 또한 명료하고 경제적인 표현, 논지의 일관성, 구성의 치밀성, 분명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됐죠? 참고가 될 수 있겠죠? 자, 다시 609쪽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두 번째 문장 쓰기입니다.